안녕하세요, 우링입니다. 이번에는 옥션 지마켓을 판매자로 회원가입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우선은 구글에 들어와 주세요. 구글에 들어와서 옥션 지마켓이라고 검색을 하는 게 아니라 영어로 이에스엠 이라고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에스엠 플러스 점 콤 이라고 여기 이에스엠 플러스 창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 버튼이. 이거를 클릭해서 들어오면 이 화면에 들어올 수 있어요. 이에스엠은 옥션하고 지마켓을 합쳐서 부르는 말입니다. 옥션하고 지마켓이 회사가 같아요. 회사가 같은데 그래서 이에스엠이라는 데에서 한 번에 회원가입을 합니다. 여기에 판매자 회원가입을 누릅니다. 저희는 구매대행을 회원가입할 거니까 해외 직구 판매 회원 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저희는 국내 사업자죠. 대부분 국내 사업자이실 겁니다. 여기에 입력을 합니다. 입력하시고 인증하기 누르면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넘어오면 좋은데 이렇게 못 넘어오고 무슨 나이스 기업 고객센터로 연락을 하라는 창이 뜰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전화번호가 적혀 있거든요. 거기에 전화를 하셔서 지마켓에 회원가입을 하려고 했더니 회원가입이 안 된다, 나이스로 연락하라고 떴다 하면은 그쪽에서 사업자 등록증을 이메일로 보내세요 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 이메일로 보내면은 제 기준으로 한 시간 만에 처리가 됐습니다. 한 시간 만에 처리가 되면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넘어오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휴대폰 본인 인증을 하겠습니다. 이러고 지마켓, 옥션 둘 다 가입할 거니까 이렇게 하시고 다음 단계로 전체 동의하고 선택 동의는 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아이디를 입력을 하라네요. 입력을 다 했습니다.
나머지도 쭉쭉쭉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본인이 원하는 걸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선택은 안 해도 되겠죠? 다음으로. 거의 다 왔다고 하네요. 사업자 등록증을 첨부하라고 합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첨부하고 주소도 입력하고 크게 어렵지는 않죠? 사업자 등록증을 보시면 업태랑 종목이 써 있어요. 그걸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업태가 소매업, 종목은 해외 직구 대행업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입력을 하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계좌도 인증을 해야겠네요. 빼기는 쓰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본인의 계좌를 인터넷 뱅킹으로 들어가면 입금자명을 확인할 수 있고요. 거기 써있는 번호를, 입금자명을 이렇게 숫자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에스엠 로그인하기 해서 방금 가입했던 걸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휴대폰 인증을 하라고 뜨네요. 휴대폰 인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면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고객 확인 정보를 입력하라고 뜨네요. 여기 위쪽에 있네요. 고객 확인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상태 조회 입력 선택을 해서 여기다가 입력을 해 놓겠습니다. 휴대폰 인증을 해야 되네요.
사업자 등록증도 넣어주고, 그래서 정상적으로 계좌 인증하기 하고 업종은 전자상거래업으로 하겠습니다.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해외 직구도 전자상거래업이나 도소매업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정산받는 거니까. 네, 이렇게 입력이 완료되었습니다. 저희가 입력을 했고요. 승인 완료가 되어야 첫 정산이 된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정보를 잘 입력을 했으니 아마 며칠 안에 승인이 되겠죠? 그러면 저희는 이제 정상적으로 정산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뜨네요. 승인 대기라고. 상품 등록은 가능하다고 떠 있습니다. 정산 받는 것만 이제 승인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상품 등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상품 등록은 가능하나 판매는 불가합니다 라고 떠있네요. 며칠 안에 아마 승인이 되겠죠? 승인이 며칠 만에 됐는지는 제가 유튜브 댓글에다가 마저 작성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해외 직구로 글로벌 셀러로 회원가입하는 게 사실 엄청 어려웠거든요. 제가 알기로 두 달 전인가 세 달 전에도 회원가입을 하려면 옥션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정도가 걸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신분증도 주민번호 뒷자리는 가려서 사진 찍어서 보내주고, 그래서 이에스엠에 그리고 담당자가 이메일을 보내도 이 주 동안 답변이 없고, 그래가지고 이에스엠 회원가입하는 게 굉장히 까다로웠던 걸로 아, 알고 있었는데 오늘 회원가입을 해보니까 개선이 됐나 보네요.
지금 회원가입이 다 됐습니다. 이거 승인만 며칠 안에 떨어지면은 저희는 뭐 따로 할 게 없으니까 며칠 안에 승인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상품 등록은 가능하니까 이에스엠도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옥션 지마켓 판매자로 입점하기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